한국산 대공포를 본 외국인의 평가. 새벽 하늘이 붉게 물들기 시작했다. 금발의 여군은 쌍안경을 내리며 입을 열었다.
목표물 확인. 고도 오천, 방위각 이백사십.
옆에 선 박 중사가 재빨리 조준 장치를 조정했다.
조준 완료했습니다, 소령님.
그녀가 차갑게 명령했다.
대공포 발사 준비.
그 순간 박 중사는 갑자기 양손으로 바지춤을 꽉 붙잡았다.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식은땀을 흘리며 중얼거렸다.
대, 대공포 발사, 여기서 말입니까?
레이첼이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돌아봤다.
중사, 왜 그러나 괜찮은가?
아, 아닙니다. 저는 발, 발사 준비, 예, 준비됐습니다.
뭐? 자네 왜 바짓단을 붙잡고 있나?
박 중사가 다급히 외쳤다.
이게 한국산 대공포 발사 준비지 말입니다.
흠. 한국산 대공포는 짧지만 굵구만.